성시경이 거절해서 신승훈이 불렀는데 초대박 난 노래는? 2001년 작곡가 김형석은 성시경을 위해 한 곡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 이 곡을 듣게 된 신승훈은 일부를 수정했고 결국 이 노래는 김형석과 신승훈의 공동으로 작사 작곡한 노래가 되었습니다. 하지만 당시 바쁜 스케줄로 인해 성시경은 녹음을 할 수 없었습니다. 결국 잠시 주인이 없던 이 노래는 곡 작업에 참여한 신승훈이 부르기로 결정했고 여름에 공개할 예정인 영화 OST의 주제곡으로 먼저 쓰기로 했습니다. 이 영화는 당시 뜨고 있던 신인 여배우와 TV에서 주로 활동하던 남자 배우가 주연인 로맨틱 코미디 영화로 아무도 큰 기대를 하지 않았던 작품이었습니다. 그렇게 영화가 개봉하게 되었는데 놀랍게도 이 영화는 전국 관객 488만 명을 불러오며 예상치 못한 흥행 대박을 터뜨리게 되었고 1년 후 중화권에 개봉하게 되면서 아시아 최고의 흥행 영화로 사랑받게 되었습니다. 이 영화의 주제곡으로 쓰인 이 노래도 전 아시아권에서 많은 사랑을 받으며 그야말로 대박을 치게 됩니다. 이 영화와 노래는 바로 2001년 영화 엽기적인 그녀였고 노래는 I Believe였습니다.